첫 번째 소식은 이슈 분석인데요. 아, 우리 남자 배구 대표팀 어, 이상무 어, 지난주에는 엔트리 확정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어, 세계선수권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어, 저희가 취재한 내용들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음.
어, 남정훈 기자가 어, 문을 한번 열어주시죠.
지금 출국을 했, 하지 않았나요?
육 일에 출국을
육 일, 육 일.
아, 육 일인가요?
할 예정입니다. 네.
아, 이제 출국을 할 예정이고요. 그 지금 에프에이비가 되게 좋은 기사를 써줘가지고 진,
네. 오랜만에 나가니까요.
아,
어,
네.
그러니까요.
우리가 정말 빠른 공격이, 빠른 공격 전환이 강점이었나 싶은데, 아, 물론, 아, 아, 아.
아니지, 그들의 기억에 한국은 빠른 공격전을 했던 팀이니까.
아.
네.
근데 뭐 지금 멤버가 우리 지금 꾸릴 수 있는 멤, 멤버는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멤버는 맞습니다. 황택의 선수가 공을 가장 빠르게 쏘는 세터기도 맞고, 뭐 이제 정말 모든 팬들이 일 승만 해라 하겠지만 저는 이 승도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뭐, 뭐 개인의 그런 바람은 어, 들을 수 있는 거니까요.
<laughs> 근데 이게 어, 어,
일단은 최근에 현대캐피탈이랑 연습 경기 얘기를 좀 들었는데 황택의 선수가 다행히 경기를 뛰었다고 하더라고요.
오,
그러니까 지금 부상으로 원래 이제 동아시아 선수권이나 음. 네이션스컵에 출전하지 못했던 선수들이 모두 코트에 설 수 있는 상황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회복이 좀 빠르고 어쨌든 육 일에 출국을 하면은 첫 경기가 우리가 십사 일이니까 일주일 정도 시간이 있는데 그때까지 좀 더 호흡을 맞출 수 있는 시간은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니까 우리가 대회 전에 일찍 출국해서 필리핀 현지 적응하는 그 도시가 약간 고산지대에 있대요.
음,
그렇죠.
음,
케손시티.
어, 그래서 거기서 적응을 하고 그 대회가 마닐라에서 또 멀지 않아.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뭔가 현지 적응 겸 뭐 이렇게 해서 몸을 좀 만들고 가려는 계획인 것 같고,
다행히 이번에는 현장에 기자가 있더라고요. 브이엔엘 때는 사실 현장 기자가 제가 있었지만 전 기사를 안 썼기 때문에 없었잖아요.
음, 네.
다행히 이번에는 아마 현장 소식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어,
여러분들에게 제가 선물로 드리는 마지막 한, 하나 남은 더 발리볼, 어, 더 발리볼 기자가 현장에 파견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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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뭐 더 발리볼 쪽에 좀 한번 이제 말씀을 드려서 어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그 현장 기자를 한번 뭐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보려고 하는데 어, 시간대가 어떻게 될지 모르, 모르겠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더 생생하게 또 전할 수 있는 거니까
전화 연결이라도. <laughs> 네. 네.
특히나 그 기자가 진짜 배구 덕후로 진짜.
그렇죠. 뭐
중계도 해요.
예.
어, 그,
네, 기사 많이 보신 분도 알겠지만 김희수 기자 진짜 열심히 하고 배구 정말 좋아하는 기자거든요.
네. 예. 아마 그 기자는 한국 배구 세 경기도 당연히 취재하겠지만 다른 나라 경기를 더 보고 싶어 할 거예요, 지금.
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네.
예.
사실 그 이유가 더 크다.
어, 아마 손 들고 자원했을 거예요.
<laughs> 어, 그러니까
내가 하겠습니다! 했을 거야, 아마 진짜.
네.
아니 그 V리그에서만 보던 사실 외국인 선수들보단 더 몇 수 위에 외국인 선수들을
그쵸.
음.
보는 거니까.
평소에도 해외 배구 되게 챙겨보는 친구라서 아마 되게 양질의 기사가 기대됩니다.
음.
아, 지금
이번에 프랑스 같은 경우는 이미 엔트리를 발표를 했더라고요. 십오 인 정도를 발표했는데 이번에 오의 브이엔엘 때는 이제 프랑스 에이스조 에르뱅 은가페 선수랑 아포짓 장 페트리 선수가 출전을 하지 않았는데 우리에게는 불행히도 역시 다 참가를 <laughs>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댓글창,
선언을 했습니다.
아니죠.
댓글창에도 은가페 나오냐로
아,
네.
지금 뭐,
나오죠.
네. 우리 케이타 선수가 예전에 했던 이 백스파이크 원조잖아요.
어, 그죠.
은가페 선수 아마 보실 수 있어요. 우리가 그런 선수들과 이번에 이제 진주에서 하크와 대결했던 것처럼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런 선수와 대결하는 걸 보는 것만으로도 뭐 허수봉 선수나 황택의 선수가 그런 선수들을 상대로 어떤 경기를 하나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재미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지금 유튜브 댓글창에 오해원의 왼쪽에 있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왼쪽에 있는 사람이
네. 네.
네.
어, 어, 네, 네이버에 이게 뭐 이게 본인 프로필이 좀 나오나 봐요.
남정훈 기자요?
그러면서 근데 나 학교 이런 건 안 나와.
다, 다 나오잖아요.
근데,
아.
아.
근데 이제 거기 학교가 나오나 봐.
아, 진짜요?
어, 제가 알기로는 남정훈 기자가 그 서울대 샤 그 대문 만들어주고 학교 갔잖아요.
그쵸?
어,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그 학교 출신인 건 맞아요.
네.
아, 그리고 발리볼이랑 더 스파이크랑 이제 같은 잡지냐라고
다르다.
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어, 그동안 십 년 동안 V리그, 그다음에 국내 배구, 해외 배구 소식을 전했던 더 스파이크는 그 농구로 따지자면 점프볼, 어, 같은 회사에서 나오던 거고요. 요번에 이제 새롭게 그 마이데일리라는 그 온라인 뉴스 매체에서 더 발리볼이라는 배구 잡지를 새롭게 창간한 겁니다.
매체에서
그래서
네. 배구연맹의 운영권을 이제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으면서
네, 그래서
입찰 비딩이 붙어서 더발리볼이 승리한 거죠.
예,
네.
음, 그래서 그동안 더 스파이크에서 기사를 쓰던 이보미 편집장, 그다음에 이제 김희수 기자가 어, 어, 더 발리볼로 이제 이직을 하게 됐죠.
영입이 됐죠.
그러면서 더 스파이크가 제가 알기로는 올해까지는 뭐 잡지나 어,
음.
나와요.
기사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상대 중 하나가 이제 아르헨티나잖아요.
네.
아르헨티나가 사실 우리가 핀란드와 함께 그나마 해볼 만한 팀 정도, 물론 전력은 <laughs> 밀립니다만
음.
밀리죠.
였는데 최근에 이제 폴란드에서 열린 굉장히 오래된 그 친선 대회가 있어요. 후버트 와그너 메모리얼이라는 대회.
오.
여기에 출전을 했는데 브라질, 폴란드, 세르비아를 다 이겼습니다.
아이런 씨. <laughs>
<laughs> 초치는 아니, 초치는 얘기 같은데 아, 아르헨티나가 굉장히 좀 짜임새가 있더라고요.
남정훈 기자의 이 승 어떻게 가능한 건가요? <laughs>
그 데체코 선수가 사실 대표팀에 이제 좋은 세터가 다시 합류를 하게 됐고 그래서 좀 사실 쉽진 않습니다.
아.
우리가 어쨌든 냉정하게 봤을 때.
그래도 어쨌든 뭐 우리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뭐 세계선수권 십, 그러니까 십 년 이상 만에 나가는 거면 사실상 명맥이 끊어졌던 걸 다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 의미가 있다.
네. 음.
그래서 선수들에게 좀 뭔가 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대회이기 때문에 어 좀 몸이 아픈 선수들도 극복하고 본인 의지로 나가는 대회잖아요. 그래서 뭐 특히 더 결과보다는 내용 좀 응원해 주시고 많이 좀 우리 선수들 좀 힘내라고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음.
지금 뭐 댓글, 댓글에도 뭐 누가 부상이다 이런 정보들도 우리 구독자분들도 많이 어, 갖고 계, 어, 갖고 계시는 서로 이렇게 공유하는 모습 참 보기 좋습니다.
그렇죠. 네.
아마 선수, 선수, 네, 선수들이 이번 대회 나가서 아, 세계 배구가 이 정도로 벽이 높구나라는 걸 느끼고 또 돌아와서 또 열심히 하게 되면 또 기량도 향상될 수 있을 것이고 또
감사합니다. 많이 올려주십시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내년에도 계속 나갈 수 있는 거니까 저는, 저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가서 꼭 뭐 한 번도 못 이기더라도 그 과정, 그 싸우는 과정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냉정한 평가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부터 콜라겐 바다로 바꿔보세요. 당 제로, 트랜스지방 제로, 알약 타입 최고 함량 하루 이천 밀리그램, 흡수력이 좋은 초저분자 삼백 달톤 피시 콜라겐 펩타이드, 피부에 좋은 히알루론산까지 콜라겐 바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